그때 또 긴장을 많이 해서 김상훈 선수한테 guillotine choke로 패했는데 또 많은 걸 보여주지 못해서 본인이 가장 좀 많이 아쉬워했거든요.
자, 어쨌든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잘 살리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본인이 오늘 이기고 다시 김상훈 선수랑 또 붙고 싶다고 했거든요. 또 김상훈 선수와 같은 동료인 김도환 선수가 보기에는 또 다시 붙으면 또 어떻게 그림이 또 나올지도 혹시 그려보신 적 있으십니까?
일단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시합을 이겨야지.
그렇습니다. 명분이 생기는 거고요.
예, 그렇죠. 저번 시합 때 김상환 선수와 경기에서는 타격에서는 꽤 매서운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김상훈 선수가 갑자기 guillotine으로 잡아서 경기를 마무리 지었고요. 확실히 몸 상태도 좋고 타격에서는 또 3보, 3비스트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셋업에 대한 공격은 좋거든요. 또 레슬링도 좋고요. 오늘 김범준 선수가 또 오늘 선수가 보면은 1경기에 나오는 지영 선수는 지난대회 패배 이후 승리를 했고요. 오늘 김범준 선수도 패배 이후에 승리를 거두기 위해 올라온 선수입니다. 자, 오늘 김범준 선수 케이지 위에 올라와서 지금 아주 활기차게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지금 수도관 류인권 관장이 같이 올라와서 마지막까지 세컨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레드 코너 강신호 선수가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부천 트라이스톤 강신호 선수. 강신호 사실 저희 TFC 아마리그에 많이 출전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선수들을 이겼고요. 또 저희가 TFC 드림2에서 그 최성원 선수, 이제 페더급 선수, 코리안탑 선수도 아마리그도 만났었거든요. 웰터급으로. 또 그 두 선수 모두 두 선수를 올리기 힘들 정도의 혈전을 벌인 상황에서 강신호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강신호 선수 TFC 아마리그 3연승이었고요. 또 이렇게 TFC 드림에 출전하는 또 기회를 잡게 됐습니다. 엄청난 난타전 혈투를 또 즐기는 선수거든요. 강신호 선수가요. 적지 않은 나이지만 더 늦기 전에 또 격투기에 도전을 하는 선수고요. 또 인터뷰를 보면 재밌는 게 학창시절 때까지만 해도 땀 흘리는 걸 굉장히 싫어했대요. 그래서 왜 비싼 밥을 먹고 선수들, 왜 그 동료 친구들이 왜 축구를 하면서 땀 흘리는지 모르겠다. 이제 본인이 근데 이제 직장생활 하면서 주짓수를 배우며 땀을 흘려보니 이 땀 흘리는 참뜻을 또 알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뭐 학창시절에 땀을 흘리는 걸 싫어하는 선수인데 피까지 흘리게 되는
네. 그렇죠. 뒤늦게 시작을 하니까 그 맛에 또 빠진 거죠.
두 선수 다 표정이 굉장히 비장함이 느껴지죠.
그렇습니다. 마지막까지 트라이스톤 정종철 관장이 또 마지막까지 격려와 지시를 또 얘기했고요. 아무래도 세컨에 대한 지시가 상당히 기다릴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트라이스톤 선수들이 굉장히 화끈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과연 강신호 선수도 트라이스톤에 걸맞는 화끈한 경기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트라이스톤은 저희 또 밴텀급 파이터 김동균 선수라든지 박한민 선수라든지 또 있는데요. 또 굉장히 또 거친 선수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또 라이트급 이동영 선수도 있고요.
수도관 소속 전적 1패 김범준.
자, 김범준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많은 걸 아쉬움을 나타냈거든요.
레드코너 신장 177cm, 체중 66.26kg, 프라이스톤 소속 전적 1승 강신호.
자, 강신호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오늘 강신호 선수는 저 포커페이스의 뒤에 숨겨진 엄청난 난타전이 있거든요. 김범준 선수도 사실 그라운드가 아니면 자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타격전이 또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초반부터 거칠게 들어올지 아니면 또 네네.
일단 신체적인 뭐 사이즈 측면에서는 지금 김범준 선수가 앞서고 있고요.
자, 먼저 들어갔습니다. 우직하게. 선수를 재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초반부터 활발한 스텝을 살리면서
강신호 선수는 지금 아무래도 클린치 싸움을 원하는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
초반 움직임을 봐서는. 아무래도 아까처럼, 예, 그렇죠. 셋업 없이 가만히 그냥 머리만 들어가게 되면은 김범준 선수의 타격이 예.
네. 자, 먼저 들어왔어요. 두 선수 모두 뒷손 라이트를 오른손. 자, 미들 킥 한번 들어갔고요.
자, 김범준 선수 지금 몰아놨습니다.
네네. 아, 들어왔어요. 킥 왔을 때 펀치 좋았고요. 자, 지금.
자, 두 선수가 지금 아무래도 전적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많이 아직 굳어있거든요.
네네.
좀 더 움직임을 부드럽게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약간 둔탁한 모습이 좀 보였는데요. 이 상황에서는 좀 몸을 풀면서 포인트를 적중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강신호 선수가 케이지에 몰아서 knee kick으로 포인트를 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접 클린치 상황에서는 사실 knee kick 했을 때 로우 블로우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예. 자, 강신호 선수 더블 언더 팠고요.
자, 강신호 선수 그립 좋습니다. 자, 지금 방금 또 삼보 특유의 takedown을 또 시도했고요. 자, half guard. 사이드 포지션까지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자, pounding 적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 김범준 선수는 좀 숨을 고르고 있고요.
아무래도 완력적인 측면에서는 김범준 선수가 앞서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또 트라이스톤 자체가 주짓수가 또 많이 특화된 팀이기 때문에 하체에서 하위 포지션에도 또 여러 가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자, 일어났습니다. 두 선수 다시 경기는 또 재개가 됐는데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두 선수가 좀 움직임을 부드럽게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김범준은 좀 자기 리듬을 찾는 상황이고요. 강신호 선수는 아직까지 자기 리듬 좀 못 잡은 느낌이었었거든요. 지금 자기가 원하는 난타전이 아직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두 선수 다 그냥 서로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예, 저렇게 큰 공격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 읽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약간 어퍼컷 궤적이 좀 약간 독특했거든요. 위험했습니다. 변칙 공격이었습니다.
두 선수가 좀 더 어깨에 힘을 빼고 작은 공격을 먼저 통한 후에 큰 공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약간 아까 1경기 지현영 선수 대 문국환 선수처럼 좀 셋업이 없는 상황에서 좀 큰 공격만 하니까 사실 맞질 않거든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아무래도 두 선수가 전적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긴장이 많이 돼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 양쪽 세컨의 지지처럼 발이 멈추면 안 되거든요. 발이 멈출 경우에는 상대가 갑자기 들어오는 공격을 또 대처하기가 어렵고요. 로우 킥이나 이런 부분을 앞쪽 다리에 자꾸 노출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약간.
두 선수가 뭐냐면은 거리를 잡은 상태에서 뭐 잽이나 인사이드 로우 킥이나 다른 뭐 여타 쉽게 얘기해서 뭐 간을 보는 그런 공격이 없고 그냥 큰 공격이 들어간단 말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맞추기가 어려워요. 사실 상대적으로 지금 이 상황에서는.
네, 저런 식으로 되면은 이제 맞추기 힘들게 되죠.
네.
반대로 저 공격 시에 서로 카운터를 맞출 그런 상황도 나오고.
자, 지금 김범준 선수가 좀 좋았어요. 약간 오버핸드 훅성인데 간결하게 들어갔단 말이에요.
김범준 선수 지금 자신감을 얻었어요.
자, 다시 한번 들어왔어요. 미들 킥.
아, 미들 킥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눈에 좀 맞았는데요.
네.
강신호 선수가.
미들 킥에 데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킥 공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저런 식으로 지금 예, 킥으로 경기를 풀어가면 굉장히 좋은 것 같거든요.
인사이드 로우 킥.
김범준 선수의 입장에서는.
지금 김범준 선수는 강신호 선수의 앞다리를 인사이드, 아웃사이드를 번갈아 가면서 지금 가격하고 있거든요.
자, 라운드 초반부터 일단 중앙을 선점하고 게임을 먼저 풀어가는 쪽은 이제 김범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김범준 선수는 팔도 한번 풀어보고요. 아주 좀 여유가 보이고요. 들어왔을 때 카운터를 좀 노려봤습니다.
라운드 종료 1분 전, 1분 전.
자, 김범준 선수 지금 뭐 인사이드나 아웃사이드 로우 킥을 통해서 상대가 들어오게 한 후에 뒷손을 노리고 있는 움직임이거든요, 지금.
네네.
네, 보시면 계속 건드려주고 있죠.
난 사실은 저기 선수들이 앞손을 계속 견제를 하는 게 앞손이 맞아야 one step 들어갔을 때 뒷손이 맞는 상황이 나오는데 이게 지금 그 거리를 잡는 싸움이 사실 지금 치열한 상황이고요.
예.
지금 좀 강신호 선수가 방금 예측을 오른손 공격에는 오른발 하이킥은 좀 약간 변칙이지 않습니까, 근데?
네, 그렇죠. 뭐 UFC 선수 중에서 콘딧이 가장 많이 쓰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콘디시 이게. 자, 콘디시 이제 펜스에 몰렸을 때 빠져나오면서 하는 좀 큰 공격들이거든요.
저렇게 되면 이제 뒷손으로 상대 눈을 가린 후에 하이킥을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잘 맞게 되니까 그걸 노린 것 같습니다.
뒤돌려차기까지 나왔고요. 뒤차기. 자, 큰 공격 하는데 걸리진 않았습니다.
자, 두 선수 다 공격을 좀 더 짧게 가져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약간 투박한 공격들이고요. 좀 큰 것들을 맞추다 보니까 힘에 많이 들어가니까 지금 좀 상대적으로 눈이 보이거든요, 선수들끼리. 그래서 피하면서 또 많은 공격을 이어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두 선수 다 큰 라운드성 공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직선 공격을 통하면은 하게 되면 서로 맞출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두 선수 모두에게 말이죠.
사실 먼 거리에서 거리를 잡을 때는 잽과 로우 킥 외에는 좀 어떤 부분을 좀 들어가야 될까요? 이런 경기에서는. 거리를 잡을 때.
김범준 선수 입장에서는 아까 보시다시피 킥이 잘 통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뭐 앞다리 미들 킥이나 뒷다리 로우 킥을 통해서 거리를 잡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강신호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김범준 선수가 공격이 크게 들어오니까 그 타이밍에 뭐 본인이 원하는 태클에 들어가도 되고 클린치 싸움을 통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두 선수 모두 1라운드를 하기 전에는 타격전에 자신감이 나타났기 때문에 태클을 좀 많이 진행을 안 했거든요.
예.
사실 클린치 싸움에서 아까 그 김범준 선수가 이제 후리기를 한번 들어가서 하프 가드를 잡은 거 외에는 좀 원하는 태클이 아예 자체 시도를 안 했는데 2라운드는 또 어떻게 전개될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김범준 선수는 확실히 라운드 초반에 비해서 자신감을 굉장히 많이 얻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거리를 좁게 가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1라운드 때보다 확실히 어깨 힘이 많이 빠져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렇습니다. 좀 팔을 많이 움직이면서 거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강신호 선수 아직도 어깨가 많이 굳어있어요.
그렇습니다. 어깨에 힘을 빼야 이제 모든 경직되어 있다는 말씀이신데요.
예, 그렇죠.
좀 약간 부드럽게 경기에 임해야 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일단 어깨가 경직돼 있으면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작이 커지게 되고, 동작이 커지게 되면 상대에게 움직임을 잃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그렇습니다. 또 힘도 많이 빠지고요, 체력적으로. 좀 불필요한 힘을 많이 소모가 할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경기를 진행하면은 또 눈도 좋고 잘 보이거든요, 경기들이. 방금 feinting 한번 주고 방금 공격을 나왔거든요. 아주 여유로운 움직임의 김범준 선수였습니다.
김범준 선수가 공격이 지금 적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뒷다리 페이크 이제 료토 맞히다가 이제 많이 하는 건데 많이 속죠, 저기 비싸요.
아, 예, 그렇죠. 예.
또 가라데와 이에서도 삼보 스타일이기 때문에 뭔가 허리와 뒷다리 움직이면서 상대를 feinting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사실 다 속임수고 손이거든요.
예. 김범준 선수 입장에서는 킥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킥이 굉장히 잘 맞고 있어요, 지금.
지금 강신호 선수는 거리가 안 잡혔어요. 원투가 지금 하나도 안 맞은 상태에서.
아, 어깨에 걸려요.
김범준 선수는 지금 자신의 거리에 대한 자신감은 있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거리 봤거든요. 안 걸리는 걸 지금 알거든요. 자, 지금 많이 움직여주고 있어요.
자,
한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지금 기어를 올렸습니다.
네. 지금 태권도식의 점핑 스텝을 좀 많이 보여줬고요. 자, 다시 한번 나서. 자, 브라질리언 킥까지 들어가는데요.
아, 예, 좋습니다.
여유가 있을 때 사실 시도하는 공격들이거든요.
김범준 선수 확실히 자신감을 얻었어요.
그렇습니다.
중요한 거는 예, 저런 식으로 애매한 거리에서 크게 들어가다 보니까 강신호 선수에게 잔매를 맞거든요.
자, 지금 들어갔어요. 자, 방어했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갈 땐 들어가지고 빠질 땐 확실히 빠져야 된다는 말씀이신 건데요. 애매한 중거리에 했을 땐 잘 걸리거든요. 자, 이번에 위험했는데. 보고 피하는 김범준 선수.
김범준 선수가 자신감을 얻는 건 좋은데 자꾸 애매한 거리에서 가드를 내리고 그냥 백 스텝으로 빠지려고 하거든요.
네. 자, 태클. 자, 요번에 약간 늦은 킥 캐치 다 하는데.
자, 예, 김범준 선수 입장에서 머리를 눌러줘야 돼요. 아, knee 좋았고요.
자, knee kick 들어가서. 자, 다시 한번 들어갔어요. 아까와 똑같은 허리 위치에 들어가는데요. 자, 눌러놓으시지. 다시 클린치.
확실히 완력에 있어서는 강신호 선수가 김범준 선수에게 많이 밀리네요.
그렇습니다. 강신호 선수 확실히 힘으로 펜스에 몰았습니다. 다시 한번 후룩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자, guillotine 그립을 잡아보는데요. 강신호 선수.
지금 guillotine을 잡았습니다.
자, 이거는 1차전 때 또 이게 김범준 선수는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거든요.
예.
김상훈 선수가 이렇게 경기를 끝냈는데요. 스탠딩에서.
강신호 선수는 확실히 한 게 낫죠. 어설프게 계속 잡고 있기보다는 본인이 guillotine을 걸기 위해서는 풀 가드로 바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예 그 말씀은 하체를 꼬아서 이제 올라가란 말씀이신 건데요.
예, 그렇죠.
저렇게 걸리면 또 걸리지 않는 상황에서는 강신호 선수가 힘이 또 많이 빠지거든요.
자, 그립 잡았습니다.
자, 그리 잡았어요. Standing guillotine 다 들어.
아, 깊게 잡혔는데요.
자, 이거는, 자, 김범준 선수가 버티는데요. 그립은 정확히 들어가 있어요. 저 목에 고통은 지금 있거든요. 자, 이거는 제대로 지금 그립은 잡혔는데, 분명히 지금 그립이 잡혔거든요.
지금 보시면 근데, 예, 김범준 선수가, 예, 그립에 지금 손이 들어가 있어요.
자, 지금 아직 공간이 또 안 나왔네요. 자, 안면 knee kick 들어갔어요.
예, 자, 야, 그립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제대로 들어갔어요.
예, 이거는 빠져나가기 힘들 것 같은데요.
자, 김범준 자, 이번에, 이거는,
예, 저런, 예, 그쵸. 예. 김범준 선수의 입장에서 아쉽게 또다시 guillotine으로 경기를 패배를 하게 됐거든요.
그렇습니다. 클로징은 또다시 standing guillotine에서 그립이 잡힌 거거든요. 방금, 요번에는 본인이 알았어요. 그립이 들어오는지.
예.
빠져나올다고 생각했는데 계속 야금야금 들어온 거거든요.
잠시 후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태클, 이제 뭐, 태클 들어갈 때나, 케이지 상황에서도 태클 들어갈 때, 머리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3경기 시상에는 IBC 태극기관 김광일 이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강신호 선수가 오늘이 두 번째 경기인데 데뷔전에서도 guillotine, standing guillotine이 좋았거든요. 그 경기에서도. 자, 이번에는 김범준 선수가 좀 많이 아쉽지만 강신호 선수한테 그 캐치를 잡은 게 굉장히 뛰어난 캐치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본인이.
펜스에 본인 상황에서.
김범준 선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 케이지 들어가서 그 케이지 레슬링 상황에서 머리 위치가 굉장히 애매해서 guillotine 상황에 걸리게 됐는데요.
네. 네.
김범준 선수 입장에서는 뭐 경기 잘 풀어 나가다가 어떻게 보면 역전패를 당한 입장이란 말이에요.
네네.
표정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많이 스스로 자책을 하는데요. 사실 너무 많이 자책할 건 없고요. 경기는 잘했는데 또 마지막 피니시에서 좀 캐치가 당긴 게 아쉽고요. 자, 강신호 선수 2연승을 거두게 됐습니다.
김범준 선수 입장에서는 본인의 발전을 더 하기 위해서
네, 이번 시상에는 상경기 시상에는 김광일 이사님께서 네, 해주시겠습니다.
guillotine은 위협해란 말이죠. 자신의 움직임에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